팔월 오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일 평형은 사억에서 사 점 오억, 삼십사 평형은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천만 원, 사십삼 평형은 오억 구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펜타힐즈더샵 이 차는 이천십팔 년 칠월 입주한 중산지구의 고층 대단지 아파트로 총 칠백구십일 세대 규모 지상 삼십오 층, 네 개 동의 설계로 뛰어난 조망과 일조권을 자랑하며 남향 위주의 V자형 배치로 단지 개방감도 뛰어납니다. 지상에는 차량이 없는 설계로 안전하고 쾌적한 보행 환경을 갖추고 있으며 단지 내에는 물놀이장, 석가산, 실개천 등 자연 친화적 요소도 풍부합니다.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도 매우 우수합니다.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남녀 독서실, 작은 도서관, 맘스라운지와 실내 키즈카페 등 가족 중심의 시설이 잘 갖춰져 있으며 물놀이장과 쉼터, 워터스크린 등도 있어 아이와 함께 즐기기 좋은 단지입니다. 단지 내에는 원패스 카드, 고속 엘리베이터, 각방 에어컨 배관, 로우 이복층 유리, 무인 택배 시스템, 지하주차장 디밍 조명 등 최신 주거 트렌드를 반영한 특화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최근 매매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먼저 삼십사 평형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오천칠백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사십삼 평형 최근 실거래가입니다. 매매 실거래가는 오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교통 환경을 보면 이 호선 사월역과 가까우며 수성 아이씨까지 차량 십 분 내외 거리로 서울 및 대구 주요 지역 접근이 용이합니다. 또한 경산시지만 수성구와 인접해 수성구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단지 바로 옆에 성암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단지 구조상 초등학교를 완전히 품고 있는 구조라 아이들이 안전하게 도보 통학이 가능한 최적의 여건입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도 운영 중이며 중고등학교 배정도 안정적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중산지구 내 학원가, 상업지구, 공원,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어 장기적인 주거 가치도 높습니다. 특히 중산 호수공원이 가까이 있어 쾌적한 자연 환경도 큰 장점으로 평가됩니다. 고급 커뮤니티와 우수한 평면 설계, 자연환경과 학군까지 갖춘 펜타힐즈더샵 이 차는 실거주 및 미래가치 모두 잡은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